기관지 천식이 과연 무엇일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기관지 천식은 한마디로 정의하면 만성 알레르기성 염증성 질환입니다. 이는 뭐냐면 만성 염증에 의해서 기관지가 예민해지고 이거에 의해서 또한 염증 정도에 따라서 기관지 천식의 증상의 정도가 결정되면서 결국은 만성 염증에 의해서 구조적 변형까지 이르게 되는 것을 기관지 천식이라고 그러죠. 이는 전 세계에 한 유병률이 5 내지 10% 상당한 인구가 지금 이 천식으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천식은 공업화와 또는 대기오염이 과연 주범일 수도 있다는 어떤 얘기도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뚜렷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지만 천식 환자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천식에는 크게 3대 증상이라고 그러죠. 일단 숨이 찹니다. 꼼짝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숨이 찰 수도 있고 아니면 아주 경미한 숨이 찰 수도 있지만 호흡곤란이 오고, 그 다음에 천명이라고 그러죠. 쌕쌕 숨을 쉴 때마다 쌕쌕쌕 하는 그런 소리가 들립니다. 그 다음에 반복되는 기침을 호소합니다. 이것이 천식의 3대 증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우선 천식을 생각하고 천식에 대한 원인을 찾고 치료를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만 있다 그래서 무조건 기관지 천식이라고 단정지을 수는 없고요. 다른 폐질환이나 심장질환에 의해서도 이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의사 선생님을 찾아뵈시고 여기에 맞는 정확한 진단하에 약물을 쓰시는 것이 필요합니다.